와우.
자, 봅시다. 아, 진짜 그리고 열역학은 충분히 했죠?
당근 박스.
그 내가 올려준 거 조금씩 봤어요?
Yes.
그래서 그게 사실 전부 다예요.
오이.
그것만 하면 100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열역학은 내가 따로 안 하는데 그건 열역학은 좀 맡길게요.
우후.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아, 열역학 문제도 줘야겠네?
네, 열역학 문제.
아, 열역학 문제도 그럼 제본해 줄게요. 알겠죠?
네.
알겠죠? 알았어요. 열역학 문제 줘야겠네. 자, anyway. 자, 이 보자.
네.
와, 됐다.
자, 아주 특별한 이상한 기하 입체 구조가 아닌 이상은 E2는 거의 99% 뭐라고 했어요? E2는 무슨 제거?
NT 제로.
안티 제거, 안티.
NT 제거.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우선 되냐, 뭐 안 되냐를 떠나 이게 뭐예요?
카이럴.
카이럴 탄소죠.
오이.
이게 뭐예요?
카이럴.
카이럴 탄소죠. 자, 따져볼까요? 시작!
1초 안에 나왔구나. 정답은 S입니다.
뭐겠습니까? 자, 우선 첫 번째 거.
S입니다. S.
S요? 둘 다 S요? 오, S죠. 오, 잘했어요. 이제 익숙하네.
음.
익숙하네. 그 다음, 오, <laughs> 아, 깜짝.
오.
얘는 뭐야, 얘는? 얘는 뭐야?
어.
R이요.
맞춰볼래.
얘는 뭡니까?
잠시만요.
R이요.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네.
얘는 뭐, 얘는.
에? R 맞췄냐?
R이요.
바로 R이죠. R 맞습니다. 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어떤 형태로 바꾸어주는 게 좋냐면 안티 제거가 가능하게 구조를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그 안티 제거를 그릴 때, 아, 잘 봐요. 잘 봐. 호잇. 아, 그리고 호잇, 호잇, 그리고 요렇게 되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네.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잘 봐요. 실선의 뜻은 뭐라고 했죠? 실선의 뜻은? 실선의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 칠판면.
칠판 평면에 있는 거라고 했죠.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온 건 어떻게 표기하고요? 조금 굵게 표기하고요. 뒤로 들어가 있는 건 점선으로 표기한다고 했죠. 맞아요?
네.
그리고 앞으로 튀어나온 건 굵게, 점선으로 표현하는 건 뒤로.
뒤로.
알겠죠?
예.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때 요 자리가 RS 뭐가 된다고요?
R이요.
R이라고 앞에서 결정해 놨잖아요. 그러면 이 앞으로 튀어나온 자리는 두 개 중에 누구여야 하겠어요?
아, 에틸이요.
요거는 에틸이에요, 메틸이에요?
에틸.
에틸이에요, 메틸이에요?
에틸.
에틸이어야 하고요. 얘는 에틸이에요, 메틸이에요?
메틸.
에틸이죠? 아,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때 이거 S라 그랬잖아요.
네.
그럼 여기가 S가 되려면 수소가 여기 있을 때 이거 누구여야 돼?
에틸이요.
이거 누구여야 돼?
에틸이요.
누구여야 돼요? 그걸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죠. 즉 뭐냐면 지금 여기 있는 요 수소가 원래 어디 있던 녀석이에요? 이거죠?
네.
이거를 요 탄소-탄소 단일결합은 언제나 뒤틀림, 회전이 가능하거든요.
네.
회전시켜서 얘를 이쪽으로 바꾼 거예요. 그럼 나머지 두 개의 새로운 위치가 어디로 가야 하냐는 얘기죠. 어디로 가야 하냐는 얘기죠.
어.
어디로 가야 하냐는 얘기죠. 자, 얘가 누구야? 앞으로 튀어나온 애가.
에틸.
CH3.
어?
네.
이거 뭐야? 준석은 뭐야?
CH3인 것 같아요.
CH3요? 그럼 자기는?
저 에틸.
에틸이에요? 얘가 누가 되느냐? 바로 에틸이 돼야 되죠.
This is 공간 지각
요게 메틸이 돼야 되죠. 자, 이렇게 될 때 이게 S가 된다는 거 알겠어요?
음.
왜냐하면 얘가 4번이죠.
네.
그러면 엄지손가락을 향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 상태에서 에틸, 메틸, 탄소가 있으면 우선순위 제일 큰 건 어느 쪽이에요? 이쪽이죠?
네.
이쪽이죠. 그럼 이 상태에서 얘가 1등이고 2등이고 3등이 얘가 뒤로 돌아 들어간다고요.
아.
그럼 얘 이쪽을 잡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여기가 뒤로 더 들어가서 메틸이 되는 거죠. 무슨 말 알겠어요?
네.
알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이 구조를, 이 분자를 그대로 그린 게 이 녀석이에요. 다만 형태만 좀 바꾼 거죠. 무슨 말 알겠죠?
네.
자, 그런데 이 그림 속에서도 명심할 거, 같은 색깔끼리 뭐 하다고요?
평행 평행.
평행. 그래서 지금 어떤 뉘앙스로 그린 거냐면요, 평행이에요. 알겠어요?
네.
평행이에요. 알겠죠?
네.
평행이야. 알겠습니까? 그럼 이때 NaOET에서 소듐의 이온가는 얼마예요?
1 플러스
1 플러스. 산소 이온가는 얼마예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죠. 그 전자가 누구한테 전자 제공을 하는 거예요? 바로 수소한테 전자 제공을 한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럼 이 수소가 octet을 만족하기 위해서 요 놈의 전자를 어디로? 요 탄소 쪽으로. 왜? 얘는 델타 플러스니까.
네.
왜? 브로마이드가 델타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전자쌍이 탄소 쪽으로 전자 제공을 하면 탄소가 octet을 만족하기 위해서 브로마이드 쪽으로 전자를 내어놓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저기 브로마이드 옆에 있는 methyl이랑은 안 일어나는 거예요?
네. 네. 다시요. 뭐라고요?
저기 methyl 있잖아요.
네.
저쪽 methyl이랑은 저쪽 methyl이랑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얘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말고 여기로 가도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이 무슨 말이냐는 조금 이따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네, 우선은 사실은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한 거예요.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한 거고, 지금 지우가 물은 것만 해서 따로 챕터로 배워야 돼요.
오.
따로 챕터로 배워야, 그러니까 물론 아주 심각하게 어려운 건 아닌데 따로 떼서 배울 정도로 필요한 내용이에요. 아시겠어요? 근데 그게 뭐냐는 조금 이따 설명을 할 거고요. 우선 이것부터 완결을 해보죠. 그럼 얘를 완결을 하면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이 상태에서 바로 탄소, 탄소. 요 탄소가 지금 이거고요. 제거가 됐으니까 둘 사이가 이중결합이 될 거예요.
네.
그럼 여기서 어떤 빨간 선 결합이 있었을 거고 어떤 파란 선 결합이 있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때 여기에 있는 저 강염기가 누구랑? 수소랑 이렇게 결합을 하고요. 그럼 이때 이 분자 이름은 뭐라고 했었죠? 요거 이름 뭐라고 했어요?
Sodium ethoxide. 아, 네.
Ethoxide라고 했죠.
에탄올이죠, 에탄올.
얘가 ethoxide고 얘가 에탄올이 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떨어져 나간 애는 이탈기가 현재 지금 브로마이드 음이온이 떨어져 나가고 앞서의 소듐 양이온이 접근을 해서 이온결합 0을 만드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이때 여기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 거냐면, 아까 같은 색깔끼리 평행하다고 했는데 최종 E2 결과에서는 평행관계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평행관계의 보존이 이루어진다고 했었죠.
네.
이게 안티 제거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무슨 말 알겠죠? 예? 그러면 이 안티 제거의 핵심 중에 핵심, 자, 누구하고 누가 평행하냐? 빨간 거끼리. 그럼 여기가 에틸이고 여기가 메틸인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누구끼리 평행해요? 파란 게 에틸이고요. 그 다음에 파란 게 에틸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최종적인 결과입니다.
음.
무슨 말 알겠죠?
조용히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알겠죠? 알겠죠? 이때
이때 더
만약 이 녀석은 뭘까요? 이것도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이게 대략 10% 정도 만들어집니다.
오,
10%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주생성물이에요? 주생성물 아니란 얘기예요.
주생성물이 아닙니다.
마이너란 얘기예요. 그래서 유기화학에서는 어떤 걸 써야 돼요? 주생성물을 써야 돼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러면 얘는 자, 보시면은 메틸, 메틸이 지금 cis 관계예요? 트랜스 관계예요?
CC.
cis 관계죠. 그런데 지금은 메틸, 메틸 관계니까 트랜스로 그려져 있죠?
네.
얘는 어떻게 나타나는 거냐? syn 제거를 통해 마이너하게 아주 소량 만들어질 수 있어요. 무슨 말 알겠죠?
네.
그러면 syn 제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 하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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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 기질 구조를 이렇게도 그려볼 수 있거든요. 보이세요?
음.
자, 그럼 여기 브로마이드 붙어있고 여기 수소 붙어있다고 치고 여기에 있는 이 탄소가, 아니, 여기 있는 이 수소가 저기에 있는 요 강염기 음이온에 의해 마찬가지로 수소 전자 제공되고 수소가 octet을 만족하기 위해서 이 빨간 탄소한테 전자를 제공하고 빨간 탄소가 또 octet을 만족하기 위해서 브로마이드 쪽으로 전자를 내어놓을 수 있어요. 이렇게 제거되는 게 syn 제거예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되느냐 이것도 되긴 돼요. 근데 아주 소량 돼요. 10% 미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주생성물이 아니니까 생각할 필요가 없는데, 자, 그러면 이때도 기하구조를 따져봐야 할 텐데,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도 chiral 탄소고 이것도 chiral 탄소잖아요.
네.
그런데 아까 저 해놓던 것처럼 이거는 RS 뭐여야 해요?
S요.
S여야 하고, 이거는 뭐여야 해요? 처음 시작이 R이잖아요.
아, 예.
이건 바뀌면 돼요? 바뀌면 틀려요? 이건 바뀌면 틀리는 거야. 알겠어요?
네.
그러면 S라고 하면 이거 에틸이야 메틸이야? 뭐야? 에틸, 에틸 뭐야?
에틸이요.
에틸 뭐야? 에틸이지?
네.
그럼 얘는 뭐야?
메틸이요.
메틸이지. 그러면 얘는 에틸이야 메틸이야? 뭐야?
걔는 메틸이요.
준석 뭐야?
메틸 메틸.
만약에 지금 이게 syn 제거가 됐다면 이 자리는 에틸이 돼야 돼, 메틸이 돼야 돼?
메틸이요.
바로 메틸이라는 거 알겠어요?
네.
그래야 R이 돼.
네.
그럼 나머지는 에틸이겠지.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이때 재밌는 건 요 관계를 우리는 cis 관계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syn 제거에서는 뭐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syn 제거에서는 cis trans 관계의 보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티 제거에서는 최종 생성물이 평행 관계가 보존돼서 생성물이 만들어지고, syn 제거에서는 cis trans 관계가 보존되면서 생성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앞으로 튀어나와 있죠. 앞으로 튀어나와 있죠. 그럼 이 둘의 관계는 뭐예요?
아,
Cis. 그러면 이중결합에서 이렇게 된 게 cis의 트랜스의 뭐예요? Cis. 이거 cis였는데 이거 cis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 경우 요 둘의 관계는 뭐예요? 요 둘의 관계는
걔는 트렌.
트랜스라는 거 알겠어요? 하나는 앞이고 하나는 뒤니까요. 요 둘은 트랜스거든요. 이럴 때 이중결합이 만들어질 때 요 둘의 관계가 뭐예요? 트랜스죠. 그러니까 syn 제거에서는 cis trans 관계가 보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 상황에서는 저희 180도가 너무 세가지고 아 그래서 아 이건 특이한 거니까
네. 그래서 syn 제거죠. Syn 제거는 180도 관계가 아니라 0도 관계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 syn 제거라고 하는 거예요.
영도가
Syn은 이면각 0도를 뜻해요.
아,
즉 요와 요 사이 관계가 0도예요.
아, 아 맞네.
요 둘 사이 관계가 0도.
맞네요.
얘는 요 둘 사이 관계가 180도라면 요 둘의 관계는 0도라고요. 그걸 syn이라고 한다고. 그래서 syn은 요 둘 사이에 이면각이 0도, 이거를 syn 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소와 이탈기 사이의 관계가 이면각 0도인 것을 얘기하는 건데, 그럴 때 보시다시피 이런 제거가 진행이 된다는 얘기죠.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진짜 알겠죠? 네. 그렇죠? 이 논리를 꼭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됐다. 시험은 maybe 요것만 나올 겁니다.
오케이.
자, 됐고요. 그 다음 강염기 얘기를 조금 할 건데요. 강염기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 종류가 억수로 많거든요. 근데 잠깐 강염기만 한번 말씀을 드리면,
근데 이 E1 반응은 그러면은 나중에 하시는 건가요?
다음 시간에 하면 되죠.
어, 네.
다음 시간에 하면 되죠. 자, 반응 특징. 자, 반응 특징. 우선 이 녀석은 elimination 반응이에요. Elimination을 뭐라고?
제거.
제거라고 하는데, 얘는 leaving group이 이탈하고 다중결합이 형성되는 과정을 그걸 제거라고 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다중결합 만들어지나요? 오! 그러니까 제거. 아시겠죠?
네.
두 번째, 이 반응은 second order입니다. 의미는 단일 단계 반응이란 뜻이에요. 단일 단계 반응, 아까 이거 중간체 없는 단일 단계 반응이란 말 앞에서 했었죠?
네.
그래서 그걸 second order로 표현을 하고 줄여서 E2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알겠죠? 됐죠? 그 다음 <clears throat> 중요한 거 3. 강염기를 써야 됩니다. 그러면 강염기도 사실 종류가 천지백가리로 많거든요. 천지백가리만 많은데 타입 하나만 기억합시다. 바로 산소 음이온, 질소 음이온. 이게 강염기입니다. 산소 음이온 나오고 질소 음이온 나오면 그게 강염기입니다. 오! 산소 음이온은 방금 봤죠? Sodium ethoxide 같은 거 아시겠어요?
네.
그러면 질소 음이온에는 뭐가 있느냐? 요거 하나만 알아둡시다. 바로 NaNH2. 이런 애들이 또 대표적인 강염기입니다. 왜냐? NA가 이온가가 항상 뭐예요? Na 이온가가 항상 뭐예요?
플러스
1 플러스죠. 질소 이온가는 뭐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겠죠? 그래서 Na, NH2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강염기입니다. 그래서 산소 마이너스가 나오건 질소 마이너스가 나오건 이런 게 강염기고, 이런 것을 사용하는 반응을 E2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E2에서는 이런 식의 안티 제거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알겠죠? 오케이, 됐다. 그런 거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열역학은 이번에 그 엔트로피 계산만 나오죠.
아니, 엔탈피 나오고 엔트로피 나오고
엔탈피 나와요.
네.
깁스 에너지까지.
깁스 에너지가 나오지 않아?
여기까지요? 그래요.
나오지.
알았습니다. 네.
설명을
좋아요.
쌤, 근데 쌤이 알파 탄소, 베타 탄소 얘기하셨는데 그러면은 저기 저 H 빼지는 데 붙어 있는 탄소가 알파 탄소고 그 옆에 있는 애가 베타 탄소인 거예요?
네. 또 뭐? 네. 어떤 의미냐면
네.
이게 작용기잖아요.
네.
그러면 작용기를 기준으로 그 옆자리를 알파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네.
바로 붙어있는 자리를.
아, 작용기가 붙어 있는 애.
작용기가 붙어있는 탄소를 알파 탄소라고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네.
그리고 그 작용기 옆을 베타라고 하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그러면은 저 베타를 공격해서 알파에 있는 걸 떼는 거네요.
네, 요 수소를, 베타 있는 자리에 수소를 떼서 여기는 이탈기가 떨어져 나가는 거죠.
음.
그래야 옥텟을 만족하는 이중결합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자다. 왜? 또 뭐가 고민이야?
아, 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쌤이 저번에 수업을 이 구조를 하셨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은 이 구조에서 공명이 원래 안정하게 이루어지려면은 이렇게 이루어져야 하는데, 왜냐면 얘가 탄소 차수 결합을 차수가 더 많게 결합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뭐냐, 이쪽에 있는 거랑 이쪽에 있는 거랑 180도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밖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요겁니다.
네.
자, 이거 지울게요.
네.
얘는 자, 예를 들어 지금 거기 나와 있는 구조가 어떻게 돼 있어요? 그죠? 이것도 이제 이것도 기출이거든요. 줘봐요.
네. 저 쌤이 이걸 주로 설명하셨어요.
이게 기출인데.
이거네요. 좋아요. Thank you. 자, 그럼 우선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요.
네.
잘 봐요. 잘 봐요.
네.
얘를 중심으로 어디 수소가 제거될 수 있냐면
네.
이탄소잖아. 이탄소가 델타 플러스가 되겠지.
네.
그럼 얘는 델타 마이너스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잘 봐요. 봐봐요. 봐봐, 봐봐. 이 옆에도 누가 있겠어요?
H요.
수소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적어볼까?
네.
이렇게 수소가 있겠죠?
네.
이 옆에도 뭐가 있겠어요? 수소가 있겠죠.
네.
근데 지금 얘는 이 자리에 위에 이상한 알킬 그룹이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때는 수소가 어느 쪽으로 붙어야 되겠어요?
밑 아래로.
아래로 붙어야 되겠죠?
네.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할 수밖에 없냐면, 자 봐요. 이 이탈기가 아래로 내려와 있죠.
네.
준서가 안 봐요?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한데 그 학교 선생님 교재에는 되게 쓸데없이 설명이 돼 있거든요.
네.
잘 봐요. 잘 봐요. 얘 아래로 내려가 있죠. 얘도 아래로 내려가 있죠. 아래로 내려가 있고 아래로 내려가 있으면
아니,
불가합니다. 안티는 몇 도 관계라고 그랬어요? 180도 관계라고 했죠.
180. 저희 시인이 가능한.
하나가 위면 하나가 아래로 가야 되겠죠.
네.
하나가 위면 하나가 아래여야지 이 구조가 나타나는 거예요.
네.
여기서 syn도 거의 불가능해요. 그건 요 고리 구조 문제 때문에 syn은 불가능해요. 그리고 syn 제거는 지우야?
네.
없어요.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요. syn 제거는 없어요. 없어요.
네, 이,
syn 제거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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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합적인 구조에서 나타나요. syn 제거만 따로 배워야 돼요. 따로 배워야 되니까 자기가 배우는 수준에서 <laughs> syn 제거가 나올 가능성은 없어요. syn 제거 생각하지 마세요. syn 제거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안티 제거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둘 중에 누가 <clears throat> 안티 관계냐고요. 하나가 위고 하나가 아래죠.
네.
그러니까 이 둘만 안티 관계가 가능한 거예요. 거기 풀이에는 체어 폼을 그려놨죠.
네.
체어 폼을 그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네.
안티가 되려면 이탈기와 인접한 수소가 반드시 up, down 관계여야 돼요.
네.
Down, down, up, up은 절대로 안티가 나올 수 없어요. 아시겠어요?
네.
그러면 누구하고 누가 제거된다는 얘기예요. 얘하고 얘가 제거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얘 입장에서는 가능성 있는 수가 요들밖에 없거든.
네.
근데 이건 안티가 불가능하니까 안티가 가능한 게 이거라고.
네.
그럼 사실 얘는 문제를 어떻게 줄 수도 있냐면, 요 자리를 중수소로 줄 수 있어요. 중수소도 제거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럼 이 경우는 수소가 제거가 되겠느냐, 중수소가 제거가 되겠느냐라고 문제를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럼 이 경우는 중수소는 그대로 있고 수소만 제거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 중수소가 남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이 설명에서 최후폼 그렸어요? 안 그렸어요?
체어폼 그렸어요.
최후폼 내가 그렸어요? 안 그렸어요?
아, 안 그렸어요.
안 그렸잖아요. 그 최후폼 따위 그릴 필요가 없다고요.
네.
그래서 최후폼으로 그려서 설명돼 있잖아요. 기초적으로 틀린 설명은 아니고 좋은 설명인데 최후폼 그리면 빠른 시간 안에 문제를 못 푼다고요.
네.
그러니까 재빨리 문제를 풀려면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고요. 알겠죠?
네.
여기 다음 시간 수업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어, 맞아요.
30분 뒤에 있긴 한데.
여기 저기 수업이죠?
네.
아니요?
다음 주부터 일정 조율돼가지고 다시 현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말고. 이거 다음
그래?
말고 아니
그냥.
그래요.
다른 거 무슨 얘기한 거잖아 아까.
그래요. 혹시 그 오늘야 그거 알았어요.
확실하게 딸려봐. 오늘 거 영상으로 보내주겠습니다.
월요일 날 보충 수업 있는데 올 수 있어요?
월요일 날이요? 아, 안 될 것 같아요.
월요일은 없어요?
네.
응, 그래, 알았어요.
그리고 그때 것도 혹시 영상을 제가 집이 되게 멀어가지고.
알았어요. 월요일 날 8시부터 수업을 할 거거든요. 그것도 보내줘요?
네, 다 보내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
그리고 그 다음 주부터는 계속 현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일정이 조정돼가지고.
진짜로요? 알았어요. 저 그거 그 뭐, 그러니까 토요일 이번에 월화 학교 들어가고 나면 뚜두두두 해서 오는 토요일 있죠?
네.
이때도 수업하기로 했거든요.
네, 그때 현강.
왜냐면 그 다음날 시험이니까.
네네.
그래서 이때는 올 수 있다는 거죠?
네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늘 반가워요.
네, 그리고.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휴, 시마이 데스.